물 끓는다.
어.
제가 지금 아침에 선식 만드는데 우리 아침마다 먹거든요. 백이십짜리 있어요. 이거 하나 넣고요. 만드는 자꾸 우리 영감 미숫가루 하는데 저는 선식이라고 하거든요. <laughs> 세 개 넣으면 됩니다. 천마착 하는 거예요. 한 개 반예. 비타민 C하고 저 효소하는 거예요. 이거 하나씩 넣습니다. 이걸 날마다 물어가는데 이 묵기가 힘들어요. 그래서 고마이 아침에 이거, 이거 태아 같이 먹으면 좋아요. 백이십씩 두 번 넣고 예. 예, 팔팔 끓인 뜨거운 물 예. 예, 컵이 못하니까 요 정도 먹으면 됩니다. 여보, 이 흔들어자. 아, 딱 붓고 예. 그러면 뭐 속이 아침에 예, 밥 안 먹어도 든든해. 좋습니다. 저 나무 막대기 하나 가왔어. 벌써 여덟 시 십오 분이다. 머리 드라이도 하고 해야 되는데 아침에 꼭 화장실에 일찍 서거든. 안 하고 나가면 보기 싫다니까. 팩스 석장 들어왔는 거 밑에 날짜 항상 쓰라잉.
어.
장부 정리할 때 하고라. 그거까지 다 이야기해야 되고. 아이. 뒷머리 요래 해주고 예. 그하고 옆에요 이제 한번 치워주고. 자, 이래가지고 막 손으로 쉬다보면 막 고맙다 안 됩니까? 머리가 보기 좋지. <laughs> 이러고 아침에 준비됐습니다. 아니 컵이 없는 것도 막 컵이 천진데 하고 먹고 또 세 컵 갖다 먹고 또 하고 먹고 세 컵 갖다 먹고 이러면 되긴데 그걸 씹는다고. 컵 옆에 침이 묻어 있으면 안 좋다 하는데도 뭐 커피 안 물거나
커피 물까? 어.
한 잔 빼라고. 커피를 한 잔 빼라고 또 해야지. 종이 넣고 예. 하나에 싹 씻 담아가지고 넣고 예. 반. 요런 반 개 넣으면 예. 요 하나 하고 예. 두 개 반. 아, 커피 맛이 막 딱 정확히. 당신 그쪽으로 오느라.
어제.
희지집으로, 희지집인데 그.
어. 그렇게.
단톡에 보라고, 단테 카톡을 보라고. 보고 그리 바로 오라고 사무실에서. 돈을 벌든 안 벌든 일을 합니다. <laughs> 조금씩 하고 있으니까. 집에 안 있고 좋지. 커피 다 됐다 해도 자꾸 태평 치고 앉았거든. 밸런스 안 맞아요, 안 맞아. 참말로. 아이고, 살겠죠. 자, 당신 그 먼저 가가네요. 아, 커피 요래에 두 잔 요래 딱 나옵니다. <laughs> 아침에 이 커피 한 잔이 기분도 좋고 좋아요. 아, 딱 기분 좋다, 아침에. 자요, 건배.
응.
커피로 건배하는 사람 있나?
응.
<laughs> 눈 이리 올라갔는데 너 요리사, 어? 그 신랑 그 산부인과 의사하고 이런데 그 집 그 남자가 여자 감정을 엄청 건드리더만. 쇼테 그 나왔는데 보이. 아이고 돈 들고 다니는데 왜 그래 매너 없는 거 몰라. 아, 와우카는 모르겠네 남자 참말로. 우리 사람 뭐 경상도 말 사발 깨지는 소리 하지만 그, 그 이해 선생님은 얼마나 말도 예쁘게 하고 여자답게 그걸 말하더만. 근데도 그 사람 남편은 경상도지. 경상도라고 다 극하나. 당신도 경상도 아니고 나도 경상도. 아침에 예, 파마에 막 좀 해주고 해가지고 예. 저는 막 삼 일에 한 번씩 샤워하고 나면 그 다음날 아침에 딱 들어야 말 보기 좋지. <laughs> 내가 내보고 보기 좋다 하는 사람 있겠습니까? 노인 돌봄이 하니까 예. 왜 그러냐면은 몸이 편찮으신 분이니까 너무 화장하고 막 이래 가면은 오히려 그 환자분이 스트레스일 것 같아요. 자기는 당신은 누워 있, 누워있고 잘 못 움직이는데 돌보미로 왔는 사람이 너무 막 이래 뭐 화려하게 막 어? 해가가고 하면은 뭐 좋겠습니까? 열등의식도 느끼고. 제 생각에는 그런 것 같아서 그냥 막 이래 다니, 다닙니다. 뭐. 똑같은 그거 눈높이에서 하려고 이제 많이 노력을 하는 편이에요. 이제 될 수 있으면 이제 뭐 어르신들이 이야기하시면 과거 이야기하면 좀 들어주고 뭐 고생했는 이야기라든지 뭐 그럼 그냥 뭐 알았다 하고 들어주고 이럽니다. 그것도 또 괜찮아요. 그, 그, 그 어른은 또 그게 자기 당신 스트레스 푸는 거기니까.
그렇게 가.
오늘도 이제 각자 도생으로 일하러 갑시다. 카메라 울렁증이 나와 카노. 당신은 당신 하나 행동하면 되는 기지 와. 당신 찍어 돌아켜도 안 찍어준다. 걱정하들 말어. <laughs> 투덜투덜 안 갑니까? 아무 상관없는데. 안 찍히거든요. 안 찍히는데도 극하네요. 웃어봐서 살겠어요. 오늘도 하루 또 즐겁게 잘 지내겠습니다.